여러분 반갑습니다. 문은식의 옥탑방 이야기 별책 부록 진짜 시크릿 특강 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떤 분께서 소장님 절대 별책 부록이 아니거든요. <laughs> 이런 댓글을 또 남겨주셨는데요. 제가 또 요새는 이야기를 하다 보면 자꾸 길어져 가지고 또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많고 또 이렇게 방송 촬영할 수 있는 시간은 한정되어 있고 그래서 제가 갈수록 말이 좀 길어집니다. 죄송하고요. 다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우주의 창조 원리를 여러분들이 삶 속에 막 그렇게 융합시켜서 정말 살고 싶은 인생, 행복한 삶, 그리고 여러분들이 꿈꾸는 모든 소망들을 다 좀 이루시기를 바라는 그런 애절한 <laughs> 마음에서 그렇게 자꾸 시간도 늘어나고 내용도 이렇게 좀 방대해지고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은 되게 재미있는 주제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뭐냐면 창조의 마술 실습편입니다. 오늘은 실습을 할 거예요. 일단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우선 진짜 시크릿 특강 1, 2, 3편을 보신 분들만 이 방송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소장님 지금 뭐 갑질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왜냐하면 1, 2, 3편이 가장 중요한 원리, 빅뱅부터 시작해서 내가 어째서 나의 창조주인지, 내가 나의 인생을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는지, 그 힘이 나에게 원래부터 있었다는 그런 매우 기본적이고 뿌리가 되는 그런 걸 말씀드렸기 때문에 진짜 시크릿 1, 2, 3편은 꼭 보시고 그걸 보신 분들만 실습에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원리를 일단 알고 그 원칙과 법칙을 이해한 다음에 실습을 해야만 이게 진짜 실력이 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원리나 이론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배우고 나서 실습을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실력을 배양할 수 있는 그런 그 기회가 적어져요. 그래서 중요한 이론이나 중요한 원리를 말씀드리고 나서 그것을 이제 몸에 익힐 수 있는, 체화한다고 그러죠. 그런 것들을 또 실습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또 이렇게 피드백 드리고 또 이제 중요한 원리와 이론에 대해서 공부하고 실습하고 이걸 반복하면서 우리의 이제 창조의 마술, 진짜 시크릿 드러내기, 이 실력이 정말 무럭무럭 자라게 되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제주도 다녀왔는데요. 제주도의 한라수목원이라는 데를 갔습니다. 근데 비온 뒤에 갔더니요, 세상에 그 대나무 밭에 정말 죽순이, 와, 저는 그런 거 처음 봤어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죽순이 쭉쭉 뻗어 올라왔더라고요. 우리의 실력이 그렇게 일취월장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이론과 실습, 또 원리와 훈련을 끊임없이 반복하는 수밖에 없다. 소장님, 그래도요, 원리를 다 안 다음에 이론을 다 마스터한 다음에 실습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전기나 자동차에 대해서 다 배우고 나서 전기를 쓰거나 자동차를 움직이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전기나 자동차를 우리가 어떻게 쓰겠습니까? 이것이 전기다. 그리고 전기의 원리는 이렇다라고 대략 배우고 나서 그냥 뭐 믹서기도 돌리고 TV도 보고 세탁기도 사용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하면 자동차가 가고 또 어떻게 하면 멈추고 또 방향은 어떻게 틀고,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우리가 알고 나서 실습을 하면서 이제 자신의 운전 실력을 키우는 것처럼 이런 창조의 마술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숙제를 드릴 거기 때문에, 소장님 숙제요? 저 학교 다닐 때도 숙제 안 했거든요. <laughs> 네, 그런 분이 계실 수는 있는데요. 여러분, 이거를 강의만 듣고 실습을 안 하면 내 삶에 적용할 수가 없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쁜 마음으로 창조의 마술, 진짜 시크릿, 드러내기 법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겠어요? 단 하나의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런 원리를 마음껏 활용해서 정말 여러분들이 디자인한 대로 인생을 살고 내가 원하는 삶, 또 나의 소망, 나의 꿈들을 마음껏 당당하게 그렇게 이루면서 살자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방송도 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거니까 숙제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진짜 창조의 마술, 시크릿의 법칙을 내 삶 속에 한번 적용해보고 실습해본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기간은 일주일입니다. 다음 제가 진짜 시크릿 특강 5회를 올릴 때까지 이 실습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숙제는 굉장히 간단하고 재밌습니다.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숙제 나갑니다. <laughs> 네, 뭐냐면요. 두 가지 중에 일단 여러분들이 하나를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뜻밖의 소식을 기대해 보는 겁니다. 근데 이 뜻밖의 소식이란 잊고 있었던 지인이나 옛 친구, 아니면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과의 연락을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이렇게 좀 품어보시면 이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일단 이 우주의 시크릿의 법칙이나 창조의 마술에 이제 주문을 걸 텐데, 그게 이제 두 가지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뜻밖의 소식을 듣는 것. 근데 그 뜻밖의 소식이란 반가운 사람, 아니면 내가 잊고 지냈던 사람, 전혀 의외의 인물이 느닷없이 만나거나 또 소식을 주거나 아니면 뭐 전화가 오거나 아니면 뭐 깨톡이나 아니면 문자가 오거나 이렇게 전혀 생각하지 않은 사람으로부터 소식이 오는 것. 이게 이제 뜻밖의 소식이에요. 이거를 내가 선택할지. 두 번째는 기대하지 않았던 작은 행운입니다. 예를 들면 제일 좋은 게요, 누군가로부터 커피를 한 잔 이렇게 선물 받거나 무료로 커피를 얻어 먹을 수 있는, 마실 수 있는 그런 거. 아, 소장님 너무 약하지 않아요? 무슨 로또에 당첨되거나 무슨 경품으로 벤츠나 뭐 아우디 한 대 정도 받는 그런 거라야 이게 시크릿 아닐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처음에 실습을 할 때 큰 거를 원하거나 과도한 욕심을 부리면 우주가 토라집니다. 야, 처음부터 그러기야? 처음부터 너 베팅하니? 처음부터 올인하는 거야? 야, 그러면 재미없어. 여러분 이 시크릿의 과정이나 창조의 마술을 내 삶 속에 적용하는 것은 우주하고 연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상이 우주라는 어마어마한 무한한 절대적인 존재가 있고, 그 온 우주와 내가 어떤 관계를 맺어가느냐, 그 사이에서 이제 시크릿의 법칙이 작용한단 말이에요. 이게 연애하는 거예요. 밀당이라는 표현을 뭐 제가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어쨌든 처음에 너무 서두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매력이 없어요. 막 상대방이 들이대거나 상대방이 나한테 그냥 애걸복걸 목을 매면 이 매력이 떨어지거든요. 그저 우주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은 우주하고 나하고 연애하는 거고, 우주하고 나하고 신뢰관계를 강하게 형성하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 실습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주안점을 둬야 되는 것은 내가 원하는 소망이나 내가 뜻하는 것이 이루어졌느냐 안 이루어졌느냐 보다 나하고 우주가 얼마나 깊은 신뢰관계를 형성하느냐, 이게 핵심이라는 거죠. 여러분 연애에 있어서도 중요한 게 신뢰잖아요. 상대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거기에 이제 바탕에서 애정도 더 꽃피고 서로에 대한 어떤 열정이나 그런 것도 이제 활활 타오른단 말이에요. 그게 제일 중요한 믿음이에요. 그래서 이런 실습을 하는 이유는 우주와 나하고의 아주 강력한 고래심줄 같은 동아줄 같은 믿음 체계, 신뢰를 형성하기 위해서 하는 거다. 이게 시크릿의 과정은 우주하고 나하고 연애하는 것과 똑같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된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주제를 두 가지 중에 하나 선택을 해보세요. 첫째, 뜻밖의 소식을 내가 선택할지. 뜻밖의 소식이란 잊고 있었던 반가운 사람으로부터 소식이 오거나 우연히 마주치거나 하여간 그런 거예요. 두 번째는 기대하지 않았던 작은 행운. 제일 좋은 것은 누군가로부터 커피를 한 잔 얻어 마시는 것. 그런 거. 그게 이제 기대하지 않았던 작은 행운. 이 두 가지를 선택하세요. 1번 뜻밖의 소식, 2번 기대하지 않았던 행운. 자, 이 두 가지 중에 이제 하나를 딱 선택하신 다음에 마음에 이게 기도라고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우주에 요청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이 요청은 굉장히 조금 뭐랄까 정성스럽고 좀 겸허한 마음으로 하는 게 좋아요. 1번이나 2번을 선택하신 다음에 그것을 기록하는 게 좋습니다. 1번 뜻밖의 소식, 반가운 사람으로부터 소식이 왔다. 이렇게 과거 완료형으로 문장을 적는 게 좋아요. 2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2번 기대하지 않았던 작은 행운, 누군가로부터 기분 좋은 뜻밖의 커피를 한 잔 대접받았다. 이렇게 과거형으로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수첩에 적어 놓으시거나 아니면은 뭐 노트에 적어 놓으시거나, 요새는 핸드폰의 메모 기능을 많이 활용하시잖아요. 핸드폰의 메모 기능에다 그렇게 적는 겁니다. 매달 며칠 내가 선택한 것, 뜻밖의 소식인가 아니면 기대하지 않았던 작은 행운인가를 적고 그 내용을 과거형으로 간략하게 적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딱 적고 나서 마음속으로 온 우주에게 겸허한 마음으로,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요청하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요. 오 우주시여, 당신과 내가 한 마음, 한 몸, 한 기운이라는 증거를 보여주소서. 우주와 내가 아주 긴밀히 소통하고 있다는 증거를 보여주세요. 이게 핵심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본적인 원리에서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가장 핵심은 우주와 내가 하나라는 것을 확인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요청을 하는 거예요. 우주시여, 온 우주님이시여, 당신과 내가 하나라는 것을 확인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당신과 내가 정말 긴밀하게 소통하고 있다는 증거를 내 삶에 보여주십시오. 드러내 주십시오. 그게 이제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뜻밖의 소식, 잊고 있었던 사람으로부터 뜻밖의 소식을 듣거나 기대하지 않았던 작은 행운을 내가 이제 맛보는 거. 기간은 일주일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숙제 다 알려드렸어요. 두 가지 숙제 중에 하나를 선택한 다음에 그걸 적어야 한다. 적는 방법 알려드렸죠? 그리고 정식으로 정중하게 우주에 요청하라. 우주시여, 당신과 내가 하나라는 것을 확인하고 싶습니다. 당신과 내가 긴밀하게 소통하고 있다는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또는 우주는 무한한 기적과 가능성의 장이라는 증거를 저에게 허락하소서. 이것도 되게 좋은 메시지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주와 당신과 내가 하나라는 거 확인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당신과 내가 긴밀히 소통하고 있다는 거 증거를 보여주시고, 거기에 또 다른 메시지를 알려드리자면 우주는 무한한 가능성과 기적의 장이라는 그것을 저에게 확인시켜 주십시오. 그렇게 간절히 마음속으로 요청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거죠. 소리를 내서 하면 훨씬 좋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일주일이라고 하셨으니까 이게 이제 완료 날짜를 이제 밑에다 딱 몇 년, 며칠, 몇 월, 몇 시까지 이렇게 딱 완료 날짜를 딱 적어 놓으면 훨씬 좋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일주일에 제가 시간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뭐 하루만 해도 이루어질 수도 있고, 그건 사람 따라 다 달라요. 그리고 하루에 한 번 정도 제가 마음속에서 했던 그 기도, 당신과 내가 하나라는 걸 확인하고 싶습니다. 저에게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이 우주가 무한한 가능성과 그리고 에너지의 장이라는 그것을 저에게 드러내 주십시오. 이렇게 하루에 한 번 정도 하시면 돼요. 마음속으로. 계속 적을 필요는 없습니다. 적는 것은 한 번만 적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열심히 사시는 거예요. 하루에 한 번만 그렇게 하고, 자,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루어질 수도 있고 안 이루어질 수도 있고 그것은 개인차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작은 실습들을 여러 번 반복할 거기 때문에 이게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낭망하거나 실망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계속 1차 실습, 2차 실습, 3차 실습을 계속 해가면서 여러분들이 이 시크릿의 법칙을 완전히 몸에 익힐 때까지 제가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그냥 저를 쭉 따라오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중간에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우리가 그걸 공유해야 되거든요.
자신의 소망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또는 자신의 꿈과 자신의 비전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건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공유하고 나누면 그게 빨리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경험하는 작은 기적들, 여러분들이 경험하는 경이로운 삶의 현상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특히 이번 앞으로 일주일 동안은 더 정성스럽게 여러분들의 삶을 관찰하면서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걸 공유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요, 물 한 방울을 만들 수 있으면 태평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우주가 어떻게 시작됐어요? 작은 먼지 티끌에서 시작을 했죠. 작은 그 먼지 티끌 이전에는 작은 빛의 알갱이에서 이 위대하고 어마어마한 우주가 만들어졌잖아요. 근데 작은 물방울을 만들 수 있으면 태평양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왜? 태평양은 작은 물방울이 어마어마하게 모인 것일 뿐이에요. 태평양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작은 물방울을 여러 번 만들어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처음부터 시크릿, 무슨 뭐 대박, 소원이라고 하면 거창한 거, 너무 거창한 걸 원한다는 거죠. 우주하고 아직 사귀지도 않았는데, 여러분 연애할 때 사귀지도 않았는데 우리 결혼합시다. 그러니까 당신이 집 사세요. 나는 살림 도구를 장만하겠습니다. 그러면 누가 결혼을 하겠냐는 거죠. 이게 사귀는 과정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신뢰가 튼튼히 뿌리를 내려야만 그때 큰 소망들이 이루어지는 건데, 그런 걸 연습하지 아니하고 로또 당첨되게 해주세요. 뭐 아주 어마어마한 뭐 집 사게 해주세요. 이런 게 통하지 않는다는 거죠. 작은 한 송이의 백합꽃을 창조할 수 있어야만 아름다운 동산을 만들 수 있고 위대한 산도 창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 송이의 백합꽃을 피우는 원리와 백두산이나 한라산이나 에베레스트 산이나 이런 위대한 산을 만드는 원리가 동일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작은 실습을 여러 번 해봐야 됩니다. 그래야 잠재의식 속에 완전히 야, 이 시크릿의 원리가 작동하고 있구나. 창조의 마술이 정말 내 삶과 하나가 되고 있구나. 우주에는 위대하고 어마어마한 가능성의 장과 가능성의 에너지로 넘치고 있구나. 이런 확신이, 흔들림 없는 믿음이 내 잠재의식 속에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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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의심할 수 없을 정도로 스며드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거는 여러분 강의만 들어서는 되지 않습니다. 본인이 체험을 해봐야 되고, 체험을 하려면 끊임없이 이런 작은 실험, 실습을 해봐야 된다. 여러분 실습 주제, 숙제 다 마음속에 품으셨죠? 한번 해보세요. 꼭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결과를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해보겠습니다. 정말 재밌는 기적과 같은 일들이 많이 일어날 거라 저는 기대하고, 다음 주 한 주가 정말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신비한 숙제 한번 잘 해보세요. 창조의 마술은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감사합니다.